하러 들어왔어.
아,
제발, 제발요. 오, 대성공 2배야. 제발.
빨, 빨, 빨.
<laughs>
똥가요?
아니 잘 뽑으시는데?
아니, 잘 나오네요, 이거.
이 고수시네. 그거 잘 안 나오는데 원래.
<laughs>
루루 해야 되냐? 나 루루 못하는데?
에이 저 못하는 게 어딨어. 딸깍딸깍만 하면 되는데.
아니 반응 속도가 할배여가지고 변이 못 거는데?
<laughs>
<laughs> 아니 리신 재밌어 보이는데? 너 루루 할래?
넌 뭐야 이씨.
어이씨.